형들, 혹시 기억하는 사건이 진짜 맞을까 생각해 본 적 있어? 이천일 년 구월 십일 일 미국에서 테러가 발생했을 때 사람들은 충격 속에서도 생생하게 기억했다고 해. 그런데 신기하게도 사람들이 서로 이야기하면 기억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지. 눈앞에 본 것처럼 생생한 기억인데 사실은 일부가 왜곡될 수 있다는 거야. 바로 이게 심리학에서 말하는 핵심 기억 왜곡이야. 생생하다고 해서 항상 정확한 건 아니거든. 연구자들은 사건 직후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몇 달 뒤 재조사했더니 기억이 조금씩 바뀌는 걸 발견했어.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처음 본 장면을 다른 사람 말과 섞어서 기억하거나 과장되게 재구성했지. 이 현상 때문에 뉴스에서 본 것과 실제 경험이 혼동되기도 하고 친구와 이야기할 때 의견 충돌이 나기도 해. 사람들은 자신이 확실히 본 것처럼 느끼지만 주변 정보와 감정 상태에 따라 기억이 재편되는 거야. 심지어 충격적인 사건일수록 왜곡이 더 강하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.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 잊지 못할 기억이라고 믿는 것도 완전히 정확하진 않을 수 있다는 거지. 초중고 친구랑 똑같은 추억인데 다르게 기억하는 경험 있지? 재밌는 기억 댓글로 공유해봐. 인간 심리에 관한 내용 더 알고 싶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줘. Thank you so much.